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스컹크, 벌레계의 스컹크라는
그
어,
별명이 붙을 정도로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그 다음날 되면 다시 새까맣게 살아나
정도로, 네.
아,
어,
있어서
어, 얘기만 들어도 소름이 확 올라.
네.
방역을 평소보다 배 이상 늘리고 이게 돌발성이라
아,
아,
개체수가 너무 많이 늘어난 게 문제인 거죠.
음.
그러니까
네.
나올 때마다 그런 뭐 약품을 써가지고 하는 거는 사후적인 거죠.
음. 네.
자연 생태가 좀 복원이 되도록 하는 것도 좀 같이 병행돼야 되지 않을까.
평창에 갔는데 전봇대가 노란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저 노란 전봇대도 있나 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매미 다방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가지고.
음. 아, 아.
야간에 조명 라이트를 딱 켜면 완전 낙엽 쌓이듯이 그냥 이만큼 쌓인 거예요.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사회 문제다.
시간당 백 밀리미터에 가까운 물폭탄이 영서 북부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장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서북부 지역에 시간당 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계속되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계곡과 강에는 물이 상당히 불어났습니다.
계속 이게 금요일, 토요일부터 내리는 기상 전망이 보면 앞으로 강수량이 시간당 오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많은 곳 백 밀리미터가 이어집니다.
음.
변화가 없네요.
게 며칠째 그래, 며칠째.
음. 요즘 비는 갑자기 확 쏟아졌다가 그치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그게 요즘은 아니에요, 사실은.
아닌가요? 어, 또 전문가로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아, 그러니까 뭐냐, 뭐냐면 <clears throat> 제가 처음 입사했을 때가 이천이 년인데 신문사 입사했을 때 그때 논술 주제가 뭐냐면 태풍 루사의 극복 방안에 대해서 논하라 이거였어.
어.
강원일보 신문, 아, 저기 신문사.
전지전능한
사의
어.
역할인데.
보호방안.
근데 왜냐면 그해 이천이 년 팔월 말에 강원도 영동 지역 쑥대밭이 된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태풍 루사 때문에. 그때도 나왔던 기사의 내용이 뭐였냐?
음.
왜 이렇게 국지적으로 집중호우가 한꺼번에 쏟아지느냐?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이미 기후라는 어떤 변화, 그다음에 온도의 변화 이런 것들은 서서히 진행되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과거의 기사들을 보면 이미 이십 년 전에 그랬다는 거죠.
음. 그렇죠. 네, 네.
근데 이게 역대급 긴 장마, 이천십삼 년에 사십구 일이었는데 이게 역대를 가장 길었던 장마래요. 근데 올해가 그럼 두 번째로 긴 거죠.
아. 비 얘기를 하느라 오랜만에 오신 한재호 선배님을 제대로 맞지도 못했습니다.
아, 아, 아. 음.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이렇게 강원일보 엘지 헬로비전 에이스 분들을 <laughs> 모셨는데요.
음.
일단은 지금 도내 주요 사회 이슈에 대해서 이번 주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먼저 시청자분들 위해서 뭐 사회부에서는 어떤 걸 취재하는지, 뭐 그런 어떤 사회 이슈들을 저희가 다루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실까요?
사회부라고 하면은 뭐 일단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체육을 제외한 가장 넓은 <laughs> 출입처를 갖고 있는 부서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회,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조직과 뭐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벌어질 수 있는 모든 사건, 사고와 현상들을 다 보고 그 안에 담긴 사회적 의미가 뭔가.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사회가 어떻게 바람직하게 가기 위해서는 이걸 알아야 된다 하는 그런 정보를 모든 걸 취합해서 알기 쉽게 전달하는 그러한 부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아, 네.
사실 방송은 사회부가 따로 있지는 않아요.
네,
그렇죠.
원체 인원이 신문사처럼 많지는 않아서.
저희죠.
음.
음.
근데 제가 느끼기에 그런 것 같아요. 오라는 곳은 없어도 못 가는 곳은
음,
그렇죠. 네.
어,
없는 파트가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사실.
네. 그, 그만큼 좀 특종도 많이 나오는 건가요?
음. 그렇죠. 사회부가 기본적으로 사회부는 현장이라고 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사회부의 취재 영역이 되게 방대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사회부에서 특종도 많이 나오는 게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끄는 기사들이 한편으로 보면 좀 자극적인 기사, 선정적인 기사, 또 뭐 이런 것들이 또 사회부 기사들의 특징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음. 네. 음.
자칫하면 자극적이거나 선정적일 수 있고 뭐 이렇게 좀 예.
그래서 문제점을 가장 많이 볼 수
음.
네.
있고 찾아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문제로 인해서 이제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크기 때문에 특종도 가장 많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음. 음.
음. 지금 최근 뭐 강원도에서 이슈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이 장마철이라서 아마 이제 곳곳에서 사고가 재해가 많이 날 텐데, 지난 주말에도 상당히 영서지방을 위주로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어, 이 기사를 살펴보면은 영서 지역에서 영월,
음. 네.
네.
영월에서 좀 사고가 많이 났고요.
음.
그리고 잠시만요. 여기 어디로 도망갔어. <laughs> 네? 산사태로 토사가 쏟아져서 횡성군 강림면에서 새벽에 주택 일부 매몰되면서 노모가 이제 구조가 되는, 두 명이 구조가 되는 사고가 있었고, 또 조심, 조심해야 될 게 지금 휴가철이래 가지고 저도 지난주 휴가를 다녀왔지만 어떻게 해서든 한번 가려고 하는 분들이 꼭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한 육십사 명이 고립됐다가 긴급 대피하는 경우가 영월에서 있었고요.
음.
아무래도 이번 주까지는 그 다음 십 일까지 예보가 돼 있는데 그 아무리 가고 싶어도
음.
네.
자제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싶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또 사건 사고 중에는 최근에 이제 전국적으로 이슈가 됐던 최숙현, 고 최숙현 씨 사고처럼 이제 대학 내 그리고 그 엘리트 체육 종목 단체에서 벌어지는 성희롱, 성폭행 의혹이 음.
음.
지금 있었고요. 도내에서도 있었는데 그 수년간 이제 제자들을 성폭행, 성희롱했는데 사 년 자격정지 처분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대한체육회 쪽을 통해 가지고 정보공개 청구를 했어요.
음.
했더니만 국가인권위원회, 스포츠인권위원회인가가 있는데 그쪽을 통해서 한 오 년 동안 한 이십 건 정도 있는데 강원도가 세 건 있었어요.
아,
이거는 만연돼 있어요. 지금 드러난 것만, 용기 내서 드러난 게 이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사회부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모든 부분의 관계자들이 다 신경을 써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코로나가 계속되면서 거리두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강원도의 특징에도 맞고 시기적으로 중요한 게 고독사에 대한
네. 음.
아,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음, 음,
네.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음,
지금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고령자들도 많고 또 그렇게 해서 홀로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사회적으로 고독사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라서 이웃이나 이런 대한 관심 또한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더군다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런 저기 뭐죠? 우리 노인정이나 그런 복지시설 이런 데는 문도 못
그렇죠. 혼자 계시는 분들이 많아질 수 있어요.
닫았죠.
열잖아요. 또 감염 확산 때문에.
네.
거의 한 열 명 중에 여섯, 일곱 명은 기초생활수급자 분들이 많으셨대요.
음, 음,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힘든데 무료급식소나 이런 것도 또 문을 닫게 되거나
그렇죠.
네.
이러면 상대적으로 더
음,
음,
그런 위험도가, 지수가 높아질 수 있어서.
음.
음,
네. 그러니까 저희 지역 언론에서도 끊임없이 좀 다루면서 관심을 좀 가져야겠습니다.
예.
은평 봉산에서 집단 출몰한 대벌레 소식이 화제가 되면서 코로나와 함께 이슈 키워드로 꼽힌 겁니다. 은평구는 대벌레 떼를 없애기 위해 방제 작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약을 뿌려도 뿌려도 사라지지 않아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유튜브에서 화제가 된 영상이 있어요.
음,
저희 서울에 있는 그 엘지엘로비전 은평방송이 대벌레 떼를 취재해서 이게 영상이
네. 음,
음.
엄청 화제가 되면서 여기저기서 또 이제 취재를 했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런 벌레가 춘천에도 나왔다고요.
음,
춘천 도심의 한 산책길, 다리 밑으로 이어지는 산책로 벽면 곳곳이 거뭇거뭇합니다. 자세히 보니 지네처럼 다리가 수십 개 달린 벌레가 수백 마리씩 떼를 지어 뭉쳐있는 모습입니다. 바닥에도 벌레 사체가 가득합니다. 건드리면 둥글게 말리고 고약한 노린내를 풍긴다는 노래기입니다.
혹시 노래기 아실까요?
노래기 냄새가 많다, 지독하다는 것만 알고 그렇게 가까이서 보지는 못했어요,
어, 어,
이게 절지류의 동-, 곤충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살면서. 예.
근데 흡사 딱 보면 지네같이 생겼습니다. 그냥 다리 많은 꿈틀거리는 <laughs> 그런 벌레인데 제가 본 거는 한 뭐 이, 삼 센티미터 정도씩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이십 센티미터 이상도 자랄 수 있다고 해요.
음. 네.
아, 그럼 그게 새끼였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종류가 엄청 많대요.
아, 종류가.
그 많은 종류 중에 저희가 봤던 거는 그랬는데 이제 처음 제보받았던 거는 산책로의 다리 밑에
어, 어, 음,
음.
그 벽면에 많이 있다 신고를 받았어요. 얘기를 듣고 이제 가서 보긴 했는데 정말 수백 마리의 벽면이 거뭇거뭇한 뭉텅이가 있어요.
음,
굉장히 습하고 이제 이런 곳을 좋아한대요. 어둡고 습한 곳을 좋아하는 특성이 있어서
음.
음.
있는데 방역이라든가 이런 걸 하게 되면 동그랗게 말려서 죽어요. 그래서 말려서 죽으면서 악취를, 그 고약한 악취를 풀려서 스컹크, 벌레계의 스컹크라는
음. 아.
아, 그
어.
별명이 붙을 정도로 냄새가 나는데 이게 이제는 점점 날씨가 고온다습한 날씨가 이제 장기화되면서
정도로? 네.
음.
주택가까지 나타나서 뭐
음.
그 어제 그 옆에서 스탠드 하셨어요? <laughs> 저는 가까이도 못 갈 것 같아요.
아니, 그걸 장갑을 끼고 이렇게 좀 해가지고 하라니까 왜.
아, 어떻게
이거 어, 제보를 드리자면 모 국장님께서 잘 잡아라, 장갑을 끼고 잘 잡아보아라 라고 지침을 내리셨어요. 어, 그래서 지령을 받고 <laughs> 확인했는데 극한 직업입니다.
어, 어.
어, 진짜 아무도 못하는.
이건 <laughs> 할 수 없. 정말 보건소에서도 십 년 만이래요.
음.
노래기가 이제 많다 막 얘기 듣는 건.
이상 증식을 한 거죠.
음.
그렇죠.
어, 음.
기상이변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방역을 하고 가면 며칠 사이에 다시 또 생겨난대요.
음.
날씨의 영향을 받아서.
음.
그래서 주민들이 그러더라고요. 요즘 한참 좀비 영화 많이 나왔었잖아요.
음, 음.
그것처럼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그 다음날 되면 다시 새까맣게 살아나
아.
어.
어, 얘기만 들어도 소름이
있어서 많이.
네.
확 올라.
음.
근데 이게 지금 그 전에는 어, 원주에서 우리 매미나방, 예, 매미나방은 그것도 아주 뭐 벽면마다 시커멓게 달라붙고 또 산책로에 많이 또 붙어 있어가지고 문제가
매미나방, 네.
음.
됐는데 과거에도 이런 게 많이 있었어요. 근데 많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많이 늘어난 거는 좀 이례적인 것 같고, 그 말씀하신 대로 방역 당국에서도 겨울이 추워야지 이런 벌레들이나 해충들은 어, 사멸을 했다가
그렇죠. 음.
그렇죠.
음.
또 이제 이렇게 날이 풀리면은 이제 많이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 예.
평창에 갔는데 전봇대가 노란 거예요. 그래서 어, 저 노란 전봇대도 있나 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매미나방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가지고 소름 돋더라고요.
음. 아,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게
노래미도 그럼 해충, 아, 노, 아, 노래기.
노래기인데요. 네. 노래기도
노래, 노래미나, <laughs> 먹으려고.
노래미는 저기 물고기예요, 물고기. 어.
<laughs> 노래, 네, 노래기.
<laughs> 네, 노래기인데 노래기가 사실상 해충은 아니래요.
네.
근데 이제 보기에 너무 흉물스럽고 혐오스럽고 그리고 악취가 발생을 하니까 그런 민원이 많이 증가해서 그런 거고, 방역이 천적이 마땅치 없는 상황인가 봐요.
혐오스럽죠. 예. 음, 음. 없죠. 예.
그래서 방역밖에 없는데 해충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지자체에서 방역을 하기가 기본적인 방역제는 뭐 모기라든가 파리 이런 걸 해충을 잡는 방역제라서 또 완벽한 방역이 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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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행히도 나은 건 이제 장마가 그치고 좀 해가 길어지면 자연 소멸될 거라고는
네. 예. 음.
어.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것도 그러니까 좀 장마가 길어지면서 나온 어떤 현상으로 봐야 되겠네요.
돌, 그렇죠. 돌발성 기후변화에 대한 돌발성으로 급증한,
음,
그럴 거예요.
네, 그런
매미나방이나 이런 노래기 말고 또 좀 이런 돌발해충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벌레
음.
예.
전문가인가요? <laughs> 작년에 올해 매미나방 유충이 기승을 입었죠.
네. 네.
작년에 제가 또 유월, 칠월 달에 했었던 게 연노랑 뒷날개 나방이라고
맞아요.
도심도 나방떼의 습격의 예외는 아닙니다. 불빛을 따라 밤사이 시내로 몰려오면서 그늘진 건물벽과 창문, 복도 안까지 곳곳에 검은 나방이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춘천 뭐 공지천이라든가 여기에 엄청 많이 번식을 해서 뭐 운동하시거나 산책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또 민원이 한참 속출했었던 적이 있고요.
네. 음. 음.
어, 네.
음.
그 같은 해 남산면 쪽에는 벚나무 모시나방 유충이 또 기승을 부렸습니다. 똑같이 애벌레 다리 많은 그런 건데
춘천시 남산면 가로수도 벚나무 모시나방 유충의 피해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례적으로 급증한 벚나무 모시나방 유충이 흉물스럽고 수십 년이 된 벚나무를 고사시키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기보다 더 커요. 더 크고 더 약간 징그럽게 생겨서 그때를 같이 갔던 저희 카메라 기자도 소리를 지를 정도로 <laughs> 편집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만큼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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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랬었고, 이거는 정말 해충에 가까운 게 나무를 다 갉아먹더라고요.
음. 음. 아.
네, 굉장히 많이 갉아먹어서 주변 나무들이 정말 이렇게 잎이 다 없어지는 그럴 정도로 피해가 컸었던 적도 있었어요.
음.
집에 벌레 한 마리만 나와도 진짜 <laughs> 깜짝
<laughs> 그렇죠.
요만한 거 한 마리만 나와도 깜짝 놀라고 다.
놀라는데. 네.
음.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방역을 굉장히 많이 늘렸대요.
음.
음.
보건소에서도 이런 이제 뭐 해충이나 민원이 생기니까 방역을 평소보다 배 이상 늘리고 민원이 오면 바로 가서 또 방역을 하고 하는데 이게 돌발성이라 개체수가 너무
음. 음. 아.
아.
많이 늘어난 게 문제인 거죠.
아.
그러니까 잡아먹고 뭐 해, 방역을 하고 하지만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이 돌발성으로 생기면서 그 개체수를 이제 바로바로
네.
음.
이렇게 소진이 되지 않는 그런 상태인 것
음.
음.
같더라고요.
제가 기억하는 거는 연노랑 뒷날개 나방 제가 춘천시청 출입을 할 때 한 사 년 전, 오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한동안 없다가 갑자기 이제 제가 의암야구장에서 이제 야구를 가끔씩 하잖아요. 야간에 조명 라이트를 딱 켜면 하늘이, 하늘이 완전 반짝반짝
아.
맞습니다.
그 벌레들로 다 달라붙었어요. 그래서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사회 문제다 해가지고 기사를 썼었는데, 그래서 나왔던 게 되게 독특한 그 벌레 채집 기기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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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깔때기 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조명을 유도를 했나 해가지고 여기 안에 들어가면 다 죽는 거야.
음.
어.
그래서 쑥 떨어져가지고 밑에 그, 그 배수로처럼 이렇게 쫙 따라 밑에 쌓이는데 완전 낙엽 쌓이듯이 그냥 이만큼 쌓인 거예요.
사체들이, 어.
그래서 야, 이거는 안 없어지는 거 아닌가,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오는 거 아닌가 했더니 사라져, 그 좀 날씨 좋아지고 하니까 또 사라졌다가 다음에 되니까 또 나오고, 그래서 작년에도 지난해 나왔던 거 보면은 이거는 매년 이제 반복된다, 지금 상황에서는.
음. 음.
그럼 방역 방식도 좀 대책도 좀 바뀌어야 되겠네요.
음.
이 상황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따라서.
그러니까 이게 나올 때마다 그런 뭐 약품을 써가지고 하는 거는
음.
음.
그러니까 사후적인 거죠.
네.
사전에는 자연 생태가 좀 복원이 되도록 하는 것도 좀 같이 병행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음. 그래서 남양주에서는 동양 하루살이라고 어마어마하게 귀찮게
아, 예, 예, 기억나요. 예, 예. 큰 그걸 뭐,
아,
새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뭐
하루살이가요?
음,
하루살이인데 그게 엄청나게 창궐을 해가지고 오십 일 전부터 방역을 이제 전 자치단체 지역 주민 함께 이제 막 나섰는데 그때 그 쓴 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면은 물 뒤집기나 물 뿌리기 등으로 이제 전통적으로 그렇게 한대요.
음, 음,
이렇게 서식 환경을 아예
음,
없애는.
없애려고 하는데 효과가 없었대요. 그래서 새롭게 시도한 게 제가 말한 아까 말한 게 그 포충기 같아요. 그 포충기라는 걸 설치를 하고 그리고 청색 끈끈이 이제 파리 잡는 것처럼 그거를 아주 광범위하게 설치를 해서 다 달라붙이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버스 정류장, 조명 불빛을 조도를 확 낮추는 그렇게 해가지고 한 오십 일 지나니까 효과가 있었나 봐요.
음, 음,
그래서 또 눈에 띄게 줄었다는 게 있는 걸 보면은 기존 전통 방식의 그냥 방역 뿌리는 그런 걸로는 이제는 효과가 없는 시대가 됐다.
어, 음,
예, 좀,
음. 근데 이게 이제 해충들을 우리가 몇 가지로 좀 나눠볼 수 있는데, 인체에 직접적으로 피해를 끼치는 해충들이 있어요. 그건 뭐 일본
음,
네.
네.
뇌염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직접적으로 어, 해충을 좀 뭐야 해를 인- 인체에 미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농작물이라든지
음,
음.
어, 산림에 피해를 주는 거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벼를 갉아먹는다든지
네.
음,
농작물에 피해를 입힌다든지, 특히 이제 솔잎 뭐 혹파리 같은 경우에
파리.
음,
그 소나무를 아예 고사시키잖아요. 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해충일 수 있고, 그 외에는 지금 이제 이야기하는 것들은 혐오스럽거나 또 뭐 생활에 좀 불편을 끼치는 것들인데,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좀 구분을 해서 어 뭐 예찰 활동 산림 같은 경우 또 농업기술센터에서 농작물의 해충 같은 거는 많이 어 교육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없앨 수 있는 방안들도 나오는데, 이게 돌발적으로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게 또 좀 우리나라에 없던 것들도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렇죠.
뭐 중국 뭐 매미 나방, 뭐 꽃매미 어쩌고 뭐 이런
음, 음,
네.
것들.
음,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한 천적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새로운 방제 그 역할 기능들이 좀 추가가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오늘은 주제가 코로나십구와 벌레떼의 습격, 어떤 관계인가?
음.
선정은 최성식 국장님께서.
아, 예, 예, 예.
<laughs>
이거 나 이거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거.
네.
<laughs>
어렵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 저녁 뉴스에 신문에서 헤드라인, 방송에서 헤드라인을 뽑으신다면 어떻게
어.
음.
뽑을지 오늘 리포트에 헤드라인을 하나씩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신문부터 갈까요? 네.
아, 아까 심사위원일 땐 좋았었는데. <laughs> 표식으로 항상
네.
음.
하는데 창궐에는 이유가 있다. 무얼 잘못했는지부터 찾아내라.
이런 신문 헤드라인 있나요?
없죠. <laughs>
어, 새로운.
아, 하세요.
아, 저는 자연이 주는 경고, 인류가 풀어야 할 숙제, 뭐 이렇게 좀
아,
음.
해서 어쨌든 뭐 코로나십구가 생기고 나서 거리두기를 하니까 사라져가는 동식물들이 막 나타난다는 소식도 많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이 고온다습한 날씨 같은 경우에도 지구온난화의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네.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많이 나오는 캠페인 주제.
어디서 들어본 듯한 느낌인가요?
네.
<laughs>
어, 네, 저는 최근에 좀 이슈가 된 게 미국 버거킹에서 칠월인데 크리스마스 행사를
자, 김선아 기자. 예.
음.
했어요.
어...
음,
이천이십 년 모두 힘들었으니까 그냥 빨리 끝내자.
음.
약간 그런 의도로.
어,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좀 생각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벌레까지 덮친 이천이십 년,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음.
네, 그러니까 모두가 지쳤으니까
아, 아,
아, 이거 아깝다.
지나가겠, 지나가겠죠?
이거 내가 써야
<laughs> 이 또한 지나가겠죠?
그래요. 뭐, 세 가지 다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근데 뭐, 헤드라인으로 제가 오늘 뉴스에 채택을 하겠다 그러면, 우리 한재영 기자 오랜만에 나왔는데, 어, 자연이 주는 경고, 인류가 풀어야 할 수, 이 뒷부분에 조금 좀,
아,
<laughs>
내셔널 지오그래피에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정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데스크의 역할이죠.
예, 예, 데스킹을 좀 봐서
데스크의 역할.
<laughs> 네,
한재영 기자 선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속 시원하게 할 말은 하자.
강원도 열혈 기자들이여
눈치 보지 말고!
강원 기자회견으로 모이세요.
모이세요.